첫 번째 영상입니다. 지금 상당히 떨리는데요. 지금 이 카메라가 F-1입니다. F-1. 그 캐논 수동 카메라고요. 아, 이 카메라는 아, 저는 무조건 어, 사양 이런 거 잘 모릅니다. 그냥 얼마나 예쁜가, 얼마나 소리가 좋은가, 뭐 이렇게 겉만, 겉만 이렇게 살펴보는 어, 그런 걸로 지금 정했는데요. 지금 뭐 말도 어눌하고 모든 게 다 낯섭니다. 지금 이 카메라 같은 경우는 아, 삼, 사십 년 된 것 같아요. 황동도 많이 드러나 보이고 먼지도 많고. 자, 여기 이십팔 밀리미터 에프디 렌즈가 끼워져 있고요. 자, 뒤를 한번 볼까요? 네. 아, 엄청납니다. 세월, 세월의 감이 느껴지시죠? 그리고 뷰파인더를 이렇게 통해서 보면, 자, 한번 눌러볼까요? 바늘 움직이시는 거 보이죠? 네. 요거. 이게 아날로그의 감성이라고 할 수 있죠. 야, F-1 어떻습니까? 자, 앞면 한번 보시고, 아, 먼지 엄청 많네. 야, F-1. 이제 뉴 F-1이라고도 있고요. 이건 이제 그거보다 훨씬 더 구형인, 어, 필름 카메라 그 캐논의 플래그십이고요. 이게 정말 그 매력 있는 게 셔터 소리예요. 셔터 소리. 한번 셔터 소리 들어볼까요? Rewind 했고 소리 한번 들어볼까요? 네, 한 번 더.
네, 소리가 이래요. 묵직하고 기계음이 나고요. 어, 이걸 정말 이렇게 자세하게 클로즈업에 해서 이렇게 옛날 카메라를 보여드리고 싶었어요. 이 렌즈도 훨씬 클래식하고요. 아, 무게도 상당히 무겁습니다. 크기에 비해서. 아, 자, 이 카메라를 산 거는 좀 오래됐는데요. 단지 아, 캐논 플래그십이고 예뻐서 구입을 했는데 제가 관리를 잘 못했네요. 정말 카메라 들고 다니는 그 맛이 납니다. 이거는. 예, 오래됐음에도 불구하고 어, 잘 찍히고요. 지금은 그 아이에스오라고 표기가 요즘 거는 다 되는데 옛날에 에이에스에이 이렇게 아사라고 해서 필름이 그 아사 값이 정해져 있죠. 그래서 이거를 맞춰줘 가지고 노출을, 노출을 지금 이백에 맞춰져 있는데 그래서 노출을 여기에서 맞춰줍니다. 그리고 이, 이거는 이천분의 일 초까지 찍히는 거고요. 네. 아, 정말 고풍스러운 그런 카메라네요. 오늘은 여기서 마치고요. 다음에는 다른 카메라로 찾아뵙겠습니다. 안녕.